이 네 분이서의 어떤 그 유대감은 언제부터 좀 이렇게 쭉 이어져 온 거예요?
일단 형이랑 제가 한 몇 년 됐죠? 5, 6년 전인가? 그때 알바하면서 만났고 어, 네, 그렇- 그렇게 친해졌다가 이제 형의 지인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놀러 왔다 보니
오. 어때요? 여기 괜찮나요?
너무 더운데 사실 이 정도면 즐길만 합니다.
평상시에 어, 한국 전통놀이 좀 하십니까?
전통놀이라면 투호나 뭐 윷놀이나 이런 거 말씀하신 제기차기나 이런 거.
예. 어, 예, 예, 예.
뭐 할 일이 없죠 사실.
60만원 획득했다!
네네.
어떻게 쓰실 겁니까?
노는 데 쓸 것 같은데 그냥 밥 먹거나 아니면 뭐, 뭐 먹으러 갈 때 쓸 것 같아요.
오, 이분들을 위해 쏠 거예요?
네, 당연한 거죠.
야, 10만원, 10만원이잖아.
화이팅! 10만원 화이팅!
화이팅!
자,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외쳐주세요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연습 게임 아닌가요?
1라운드 탈락하면 드리는 굿즈가 있어요.
아,
예. 요게 이제 캐치더머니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명이거든요. 네, 오셔가지고 한 번씩 구독과 좋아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알겠습니다.
예. 자, 요거는 우리 참여해주신 이렇게 예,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캐치더머니 사랑해주세요.